앙겔라 메르켈 독일 총리의 2020년 3월 22일 연설문 번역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제가 오늘 오후에 각주 수상들과 회의를 했습니다. 전화로요. 우리 모두는 알고 있습니다. 이 상황이 심각하다는 것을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걱정스러운 속도로 우리나라에 퍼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예방책이 무엇이 될지 회의를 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예방접종이나 약이 없는 상황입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무엇보다도 우리의 건강관리 시스템, 우리의 병원들이 예견된 많은 확진자에 대해 대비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 자신의 행동입니다. 이두 번째가 바로 우리가 가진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그 말은 우리 공공의 삶을 가능한 최소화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바이러스가 확산될 수 있는 경로인 사람과의 접촉을 가능한 만큼 피해야 합니다. 월요일부터 이미 당국의 여러 조치가 취해졌음을 여러분은 알고 계실 겁니다. 이번 주말에 중간 점검을 하기로 우리가 약속했었지요. 오늘 일요일 독일 저녁에서 우리는 확인했습니다. 우리의 시 교통, 경제적이고 개인적인 삶들이 일주일 전과는 확실히 달라졌다는 것을 말입니다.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해했습니다. 이것이 모두에게 해당되는 일이라는 것을요. 그리고 모두가 도울 수 있다는 것, 그리고 그래야 한다는 것을 말입니다. 정부와 각시 도청이 오늘 동의한 새로운 원칙들을 설명하기 이전에 저에게는 중요합니다. 필요한 규칙들을 지키고 있는 모든 사람에게 얘기하는 것 말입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경제적으로, 개인적으로 희생을 하고 있다는 것을요. 가게를 닫아야 한다면, 사람을 만날 수 없다면, 그리고 더 힘든 것은 조부모님들을 쉽게 방문할 수 없고, 친구들을 만날 수 없다는 것이겠죠. 우리 모두가 당분간 그 모든 것을 자제해야 합니다. 이 규칙들에 대해 제가 어떻게 생각하냐면 저를 굉장히 안심시킵니다. 규칙들로 인해 우리는 노약자들과 아픈 사람들을 걱정하는 마음을 보여줍니다. 짧게 말하면 그렇게 우리는 생명을 구하는 겁니다. 제가 이미 수요일에 여러분께 말씀드렸습니다. 바이러스가 역학적으로 퍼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규칙들을 우리는 융통성 있게 조절해야 한다고 말입니다. 우리는 말하자면 현재 상황에서 계속 배워야 합니다. 지역 감염에 대해 새로운 사실들을 발표하는 전문가들에게서 그리고 현재 일어나는 일을 관찰하면서 말입니다. 어떤 규칙들은 순조롭게 지켜졌고 또 어떤 것들은 어려움이 있었는지요. 그리고 왜 그런지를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연방 정부는 동의했습니다. 여러분의 자유와 이동 행동에 대한 규칙들을 더욱 강화하기로 말입니다. 이렇게 계속 줄여나갈 것입니다. 지속적으로. 공공적인 산과 사회적인 접촉, 독일 전역에 기본적으로 같은 규칙이 적용됩니다. 많은 시민들은 우리에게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이 확실한 규칙을 전국적으로 실행하기를 원하는 것을요. 모두가 알아야 합니다. 시, 도, 나라, 자치단체 모두가 공동의 커다란 목표를 위해서 바이러스와의 시간을 벌기 위해 싸운다는 것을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다음의 규칙들을 오늘 만들었습니다. 추가된 규칙들을요. 제가 여러분께 읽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국민들에게는 같은 집에 살고 있는 사람 외의 사람과의 접촉을 절대적으로 필요한 정도로 최소화하는 것이 권고됩니다. 두 번째로 공공장소에서 항상 다른 사람들과 최소한 최소한 1.5m, 2m가 더 낫겠죠. 거리를 두어야 합니다. 세 번째로는 공공장소에 머무는 것은 오직 혼자서만 그리고 같은 집에 사는 다른 한 명의 사람 그러니까 같은 집에 사는 한 명만 혹은 같은 집에 사는 가족이나 친족 중에 한 명하고만 허가됩니다. 네 번째 일하러 가는 것 누군가를 돌보러 가는 것 장보러 가는 것 병원 가는 것 회의 참석이나 시험을 치는 것, 다른 사람을 도와주는 것, 혼자서 하는 운동, 그리고 신선한 공기를 마시며 움직이는 것, 그리고 여타 다른 필요한 행동들은 당연히 계속 가능합니다. 다섯 번째로, 공공장소에서 많은 사람과 파티를 하는 사람이나 집에서 파티를 하는 것은 우리나라의 이 심각한 상황에서 허용되지 않습니다. 이러한 접촉 상황은 경찰로부터 감시될 것이며 이에 불응할 시 처벌될 것입니다. 여섯번째, 식당들은 문을 닫아야 합니다. 예외는 배달 서비스 그리고 포장 판매가 가능한 음식들을 판매하는 것입니다. 일곱번째, 신체 접촉이 불가피한 직업군들, 예를 들면 미용사, 화장시술소, 마사지 업소, 타투 스튜디오와 같은 곳은 문을 닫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직업 특성상 신체 접촉이 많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결정한 규칙에 맞지 않는다고 판단되기 때문입니다. 의학적으로 필요한 치료 영업은 계속해서 가능합니다. 여덟 번째, 모든 영업장, 특히 많은 사람들이 오는 곳에는 중요합니다. 효과적인 위생 규칙을 정하고 직원과 손님들을 위해 그것을 지키는 것이 말입니다. 아홉 번째, 이 규칙들은 최소한 이주 동안 유효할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모두가 알수 있도록 정확히 여러분이 어디에 있는지 알수 있도록 말입니다. 모두가 이 정확한 규칙들에 따라서 앞으로 몇 주간의 이동을 계획해야 합니다. 민주주의 국가에서 정치적인 책임을 지는 사람들 중 아무도 이러한 규칙을 국민 앞에 발표하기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저는 말하겠습니다. 이것은 그냥 지켜도 되고 아님 말고식의 권고가 아니라 모두가 엄수해야 하는 법입니다. 검찰은 규칙 준수 여부를 검사할 것입니다. 불응할 시 처벌될 것입니다. 여러분께 간곡히 다시 한번 호소합니다. 지난 며칠간의 규칙을 지키는 것도 힘들어한 저군수의 사람들에게도요. 제발 모두 다 같이 버텨 주세요. 지금 우리나라에 옳은 일을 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이성과 마음을 보여주세요. 셀수 없는 사람들이 우리의 건강 시스템에서 일하거나 강직하게 일상의 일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분들에게 항상 감사해야 합니다. 우리가 어떻게든 바이러스의 확산을 막을 수 없다면 무엇보다도 이분들에게 죄를 짓는 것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매우 고무적입니다. 수만명의 사람들이 위태로운 사람들에게 굉장히 유용한 희생에 참가하는 것을 보는 것이 말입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이 공동체 의식, 서로 서로를 위하는 것을 우리가 모두 함께 이 힘든 시기에 함께 한다는 것을요. 감사합니다. 다음부터는 질문입니다. 총리님, 당신께서 규칙을 읽어주셨을 때, 총리님이 말씀하시기를 공공장소에 있는 것은 혼자서 혹은 같은 집에 사는 다른, 사, 다른 하나의 사람 혹은 같은 집에 사는 가족이나 친지와 함께 허용된다고 하셨는데, 아, 제 실수입니다. 제가 실수를 하나 했네요. 다시 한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공공장소에 있는 것은 오직 혼자서 같은 집에 살지 않은 혹은 가족이나 친지 중에 다른 한 명의 사람과 허용됩니다. 자, 그럼 이제 모두 완벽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런데 제가 질문이 하나 더 있습니다. 처벌에 대한 것을 확실하게 정하자는 제안이 있었는데요. 대략 25000유로 벌금 협박이 있었는데요. 그러한 제안을 총리님이 하시지 않았다면 이 모임 규칙이나 접촉 규칙을 지키지 않는다면, 그건 거의 자유에 대한 협박인데요. 왜 그것은 규칙에 포함되지 않았습니까? 아마도 그것은 조도와 블라셋의 신경곤두서는 토론이 있었기 때문이 아닐까 하는데요. 자, 뭐 언제나처럼 굉장히 활발한 토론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정상이고요. 벌금이 얼마나 되어야 한다든지 처벌 강화에 대한 얘기는 오늘 없었습니다. 그 밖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중요한 것은 우리가 접촉을 최소화하는데 동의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사람들이 필요한 일을 하기 위해서 뿐만 아니라 바람을 쐬러 외출하는 것을 허용하려 한다는 것입니다. 가족끼리 그리고 만약 혼자 사신다면 다른 누군가와 함께 외출하는 것을요. 가끔 공공 장소에서는 오직 두 명의 사람만 있을 수 있다고 묘사되는데요. 예외는 같은 집에 사는 사람들이고요. 제 생각에는 이것은 올바르고 좋은 규칙이라고 생각됩니다. 이 점에 대해서는 모두 만장일치로 찬성했습니다. 많은 분들에게 제가 빨리 정보를 전달하고자 급하게 번역하느라 모든 질문을 번역하지 못한 점 양해 바랍니다. 제가 이해한 바로는 오늘부터 독일 전역에 같은 규칙이 적용되는데요. 즉, 바깥에 외출하실 때는 기본적으로 혼자 외출하실 수 있습니다. 혹은 한명 더, 즉두 명까지는 괜찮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사는 한 사람이 되는데요. 혼자 사시는 분들은 다른 곳에 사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가족이나 친지라면 대동할 수 있다고 하네요. 이탈리아나 스페인같이 엄격한 외출금지 조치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어제 바덴 브리텐비아주 기자회견에서는 벌금 25,000 유로에 대해서 얘기가 나왔었는데요. 이번 메르켈 연설에서는 벌금의 액수에 대해서는 얘기가 없었고, 거기에 대해서 어떤 기자가 질문도 제기했는데요. 일단 독일에 거주하시는 한국분들 외출 시에는 최대 2명까지만 외출하시는 것이 좋겠고, 벌금에 대한 상세한 사항은 거주하시는 지역의 정보를 참고하셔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